아, 지윤이다. 지윤아, 같이 가.
아, 또박아 안녕?
아까는 비가 주룩주룩 오더니 이제 날씨가 개었네? 신난다. 다른 지역의 날씨는 어떨까?
우리 옆 동네는 비가 먼지잼 오다가 말았다는데?
그렇구나. 내일은 날씨가 더 맑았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늦었다. 얼른 학교 가자.
그래 그래.
친구들 안녕. 난 토박이 요정이야. 너희들에게 토박이 말들을 가르쳐주기 위해 여기 왔어. 먼지잼이란 말은 조금 생소하지? 먼지잼은 비가 겨우 먼지가 날리지 않을 만큼 조금 온다는 뜻이야. 이제 알겠지?
민지야, 좋은 아침.
응, 또박아 안녕. 그런데 너 지점토 가져왔어?
아, 맞다. 나 깜빡하고 안 들고 왔어. 어떡해.
내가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준비해왔지.
민지야, 정말 고마워. 너 최고야.
오, 너희들 되게 구순한 사이인 것 같다.
맞아. 나 민지랑 어릴 때부터 되게 친한 너나들이랑 사이야.
친구들, 이번엔 좀 어려운 토박이 말들이 많았지? 하지만 잘 알고 보면 꼭 그렇지만은 않아. 먼저 구순하다라는 말은 서로 사귀거나 지내는데 사이가 좋다는 말이야. 내가 보기에도 민지와 토박이는 참 사이가 구순한 것 같아 부러워. 그리고 너나들이라는 말도 구순하다라는 말과 비슷해. 서로 터놓고 잘 지내는 사이를 말하지. 이번엔 내가 퀴즈를 한번 내볼게. 도리기와 아름아름이란 무슨 뜻인지 한번 맞춰봐. 음, 잘 모르는 표정인 것 같은데. 그럼 상황을 통해 다 같이 알아보자고.
그래? 부럽다. 근데 우리 마치고 떡볶이 도리기 하러 갈래?
응, 좋아. 내가 아름아름 잘 아는 떡볶이집이 하나 있는데 학교 마치고 나만 믿고 따라와.
그래, 좋아.
지윤아, 너도 떡볶이 도리기 하러 갈래?
응, 좋아 좋아.
이제 종치겠다. 얼른 자리에 앉자. 오늘 하루도 열심히. 아, 학교 끝났다. 얼른 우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
응, 얼른 가자. 신난다.
맛있겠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우와, 이 떡볶이 짜장짜장 맛있다.
응, 여기 짜장이 어딨어?
그러게, 그냥 빨간 떡볶이 같은데?
또박아, 이거 짜장 떡볶이가 아니라 그냥 떡볶이야.
아니, 그 짜장 말고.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짜장이란 말은 과연 참말로라는 뜻이야. 이건 나 토박이 요정도 얼마 전 새롭게 알게 된 말이란다. 짜장 재밌지?
우와, 토박이 요정. 짜장 고마워. 오늘 하루도 재미있었다. 음, 이제 일기 쓰고 자야지.
아침에 날씨가 개어서 기분이 무척 좋았다. 옆 동네에는 비가 먼지제 왔다고 하던데 참 다행이었다. 학교에 갔는데 깜빡 잊고 지점토를 안 들고 갔다는 걸 알았다. 다행히 민지가 내 것도 챙겨주었다. 민지는 역시 나와 구순하고 너나들이한 사이인 것 같다. 민지야, 고마워. 학교를 마치고 친구들과 내가 아름아름 잘 아는 떡볶이집에 가서 떡볶이 도리기를 하였다. 떡볶이는 짜장 맛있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재미있었다.
하지만.